여기는, 여기는 촛대바위를 찾아서, 동해 촛대바위를 찾아서 와봤는데요. 들어가는 입구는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꾀꾀꾀 그런 게 <laughs> 오리야 <laughs> 거위야 <laughs> 느낌이 오리인 것 같은데, 와, 여기가 얼었네요, 물이. 아, 참새들이 아주 날아다니고, 이야, 아, 대리 만족들 하십시오. 저게 무슨 촛대바위 그런 거 아닐까? 아, 저쪽에 촛대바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목적지가 지금 촛대바위고요. 와, 여기 올라가는 거 있다. 여기 보면, 오, 여기 대나무 숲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저희가 오늘 이제 온 곳에서 정말 가볼 수 있는 데까지 다 가보게 <laughs> 이렇게 해서 즐거운 시간, 호사를 누리는 좋은 시간입니다. 이게 뭘까요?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. 아, 이, 이 추-, 추암 촛대바위가 백삼십 미터 오른쪽인데요. 이쪽으로 가볼까요? 음, 아, 오늘 여행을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. 아주 특별한 계획 없이, 아, 여기 여기 가야지 그런 계획 없이 시간에 짜여진 대로 친구와 함께 그 기차도 사실 저는 내키지 않았었거든요, 처음에. 그런데 생각지 않게 기차를 타니까 얼마나 좋은지, 기차를 길을 따라서 막 거기에 이따 또 올릴 수 있을 텐데요. 그 해변에 보이는 바다가 보이는 그런 곳들이, 야, 이게 촛대바위인가 봐요. <gasps> 와, 진짜 좋다. 오, 갈매기가 날고 있습니다. 어, 우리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냥이가 저기서, 어, 어, 여긴 양이가 많아요. 어, 친구요. 이쪽으로 가면 될까요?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 어머와. 어, 동해역에서 내려가지고요. 어, 주변에 어디 가면 좋을까 해가지고 동해역 앞에서 어, 거기 이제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걸 올려놓은 곳을 보니까 촛대바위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일단은 촛대바위 쪽으로 왔습니다. 굳이 저 위에까지 올라갈까요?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친구의 의사를 한번 물어보면서 친구요, 이렇게 뒤로 돌, 돌으려고 합니다. 어떻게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을까요? 다시? 음, 와, 이렇게 보이는 바다. 오늘 정말 원 없이 바다를 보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대리만족하시면서 바다를 한번 둘러보시고요. 어, 여기 꽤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갔다 와볼까요? 어, 음, 다음번에 어, 여러분들이 와, 여기 올라가면 여기 올라가면 오케이. 제가 어, 여기 올라가서 그 높은 곳에서 보이는 아, 바다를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친구는 저더러 혼자 한번 올라갔다 오라고 좀, 아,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와 봤고요. 여기에서 보이는 아래쪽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촛대바위인가 보다. 오, 진짜 정말 촛대바위 같습니다. 아, 정말 확 튀, 튀어 있어가지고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쪽은 이 정도로 하고 저 아래쪽으로 가서 다시 영상을 찍어서 어, 여러분들이 함께 예, 자연을 누릴 수 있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